아, 오늘 오 장 우리가 읽은 삼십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은 그 예수님이 영생이신 것, 예수님이 구원이신 것을 믿게 하는 증거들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지 않습니까? 네, 예수님이 영생이시잖아요. 근데 이 증거가 뭔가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나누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알지만 예수님이 영생이시고 믿을 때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너무나 쉬운, 우리에게 너무 쉬운 내용인데, 근데 이러한 내용들을 이제 성경에서 어떻게 뒷받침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사람들을 상대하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구주이신 것을 증거하잖아요. 그럴 때 또 이렇게 이성적인 또 인문학적인 그런 세상적인 증거들도 이제 필요하거든요. 성령께서 역사하지만 우리가 친구들에게, 동료들에게 얘기를 나눌 때 예수님이 왜 영생이시고 예수님이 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을 믿으면 왜 구원받는지 그런 것들을 나눌 때 이런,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오늘 잠깐 이제 나누려고 합니다. 어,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영생, 그러니까 나를 믿는 자는 뭘 받는다고요? 영생을 받는다라는 말씀을 이제 하시죠. 한번 보실까요? 삼 장 십오 절 십팔 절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예, 어제 이 말씀을 이제 자세히 또 나눴습니다. 뭐 새벽이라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우리끼리 같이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영생이시고 구원이시고 예수님을 믿으면 심판을 받지 않고 하는 여러 가지에 대해서 같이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친히 이 부분에 대해서 강하게 또 강조하시죠. 보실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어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이십사 절에 보면 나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뭐를 받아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러니까 옮겨질 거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옮겨졌잖아요. 언제요? 믿을 때, 영접할 때 영생을 얻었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영적 세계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영이, 그러니까 이십오 절 보면 거기 보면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대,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그러니까 그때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누가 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죽은 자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 있는 거라니까요. <laughs> 이게 죽어 있는 게 살았는데 죽은 자들이 돼. 근데 이 몸을 주시고 의식을 주신 거는 이 죽은 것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고 기회를 주신 거다. 인생. 그래서 인생이 예수님 만나면 인생 속에서 할 수 있는 제일 큰 걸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썩을 몸을 주셨는데 영생을 얻게 하셔서 질그릇 같은 몸에 뭘 담은 거예요? 보배를 담은 거죠. 보배. 그러니까 우리 속에 뭐가 있어요 지금? 보배가 있는 거예요. 보배를 받을 게 아니고 보배가 있다니까. 이 시제가 안 바뀌어요, 되게. 왜냐면 어, 이 원수마귀 사탄이 천국 가서 누리는 것 이렇게 사고를 하게 해놨어요. 근데 성경은 전혀 그렇죠. 부활이요 생명 되신 그 주님을 믿을 때 우리의 죽은 영이 살아나요. 영생을 누리는 거죠. 아멘. 죽었던 존재가 살아나. 기적이죠. 아담의 허리에서 아담 때 죽었던 영이 이게 지금 이 육체 가운데 있는데 예수님을 믿었다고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게 내 안에 성취되는, 이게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시간을 초월해서 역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신비죠. 하나님의 은혜고 누굴 살리려고? 나를 살리려고. 아멘. 그래서 이제 이게 하나님의 사랑인데 이 사랑을 깨닫고 나면 이게 위대한 사랑이 어, 내게 성취되고 이젠 다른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죽어가는 영혼들. 예? 저렇게 살다 저렇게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왜냐면 시간 금방 가잖아요. 진짜 시간 문제지 태어나서 금방 가잖아요. 벌써 우리가 이렇게 됐어요.
벌써 우리가 이렇게 돼서 휙 까버리는데 이게 안 보여. 안 보이게 만들어놨어요. 광명의 복음의 광채를 가려지게 만들었다니까 원수. 그러니까 이게 안 보여. 세상 것 쫓아가다 막 분주하게 쫓아가다 그렇게 살다 그렇게 병들어서 그렇게 죽어 다. 근데 이거를 보면 이제 이 사랑을 알면 가엾잖아요. 저렇게 속아서 사는데 누구도 그랬어요. <laughs> 나도 나도. 어. 그러다 이제 이 비밀을 알고 이거를 나누기 위해서 나머지 생을 쓰는 거죠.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죠. 진짜 복된 소식, 예수 그리스도 나누고 전하고. 근데 이게 진짜인지 어떻게 이제 아느냐, 이 증거가 뭐냐를 이제 오늘 주님께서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하시는데 저는 네 가지를 나눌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저는 네 가지를 나눌 거예요. 우리의 증거까지. 그래서 첫 번째 증거가 뭐냐? 오늘 이제 말씀을 보면 어, 삼십 절에 보면 한번 볼까요? 예, 왜, 예, 왜 예수님이 영생이신지를 요 요한복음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증거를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삼십 절 시작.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 그러니까 누구의 뜻대로 한다고요? 나를 보내신 이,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증거하신다는 거예요. 누가 구주이신 거를? 예수가 구주이신 것을 누가 증거한다고요? 하나님이 증거하신다고. 삼십칠 절 강조하잖아요. 다시 삼십칠 절 시작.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셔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 아무 때도 그 형상의 모양을 보지 못했는데 누가 나를 증거해요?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이 정확하게 써 있잖아요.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거하신다. 그럼 언제 친히 증거하셨나? 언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거기 보면 하나님께서 누굴 보내신다 그래요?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미래형으로 써 있잖아요. 보낼 것이다, 할 것이다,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 단수예요. 단수. 이때는 여자의 후손이란 개념이 없었던 때예요. 이때는 남자의 후손이지 인생은 다 남자가 낳지. 부생 모육지은이 깊사와 홍길동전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그 은혜가 깊어.
인생은, 인류는요, 아버지가 자녀를 낳는다고 생각했지 여자의 후손이 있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저 고대에, 저 말씀 좀 띄워주세요. 나보다 말씀이 중요해. 자, 여자의 후손, 저게 단수로 돼 있어요. 단수. 그분이 오셔서 원수를 짓밟을 것이라는 뜻이에요. 저게. 저 단수인 여자의 후손, 우린 다 남자의 후손이라니까. 남자가 정자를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남자를 통하지 않은 유일한 그분, 여자의 후손, 저분이 와서 원수 마귀를, 사탄을 짓밟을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직접 언어예요. 하나님의 말씀. 이거를 수없이 많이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러나 그거를 말씀드리기에는 시간이 다 가니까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 여기도 이제 모세에게 여호와께서 직접 말씀하셔요. 시작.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말하니까 다들 두려워서 모세한테, 야 모세, 제발 하나님이 직접 말하지 말고 네가 나 우리들에게, 백성들에게 얘기해 다오. 우리 죽겠다 이러다가 저 음성 듣다가 죽겠다. 그러니까 이제 모세에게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내가 일으켜서. 그래서 그 예, 어, 나다나엘에게 갈 때, 야, 그 모, 그 선지자를 통해 그 선지자가 말했던 그분을 우리가 만났다, 막 그런 얘기를 해요, 빌립이. 예, 그래서 그 선지자가 누구냐면 모세인데, 모세와 같은 선지자, 그게 메시아예요. 그를 보내겠다라는 거예요. 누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게 이제 보세요. 십육 절 거기 보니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십칠 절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면서 인쳐주시는 거예요. 예, 저거를 임금으로 말하면 대관식이라고 해요. 대관식. 하나님의 아들 되는 대관식. 아, 원래 그러셨는데 온 천하에 직접 하나님께서 어, 내 아들이다 하고 인쳐주시는 사건이죠. 이렇게 해서 그 증거들은 뭐 성경에 이제 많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아버지께서 직접 증거하셨고, 그 다음에 거기 보면 뭐라고 하냐면 어, 삼십삼 절에 보면 거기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삼십삼 절 시작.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리고 삼십오 절에도 시작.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느니라. 그리고 삼십육 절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어. 자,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 당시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이 진리이시고 예수님이 영생이신 것을 이렇게 요한의, 요한을 통해서도 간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요한을 알고 있지 않냐? 세례 요한을 알고 있지 않느냐? 그 요한이 얼마나 빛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말씀을 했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 요한을 얼마나 존경하고 메시아처럼 알고 따랐느냐. 근데 그렇게 니네들이 메시아처럼 알고 믿고 따르려고 했던 그 요한이 뭐에 대해 증거했어요? 예수, 진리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증거했다 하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한의 증거가, 요한이 이제 어떻게 예수님을 증거했는지 한번 보면 요한복음 일 장, 어, 아, 일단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한 얘기를 먼저 볼게요. 누가복음 칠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같이 볼게요. 시작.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리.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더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신. 그러니까 요한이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칭찬하시는데, 아, 맞다, 선지자 맞다. 그렇죠? 그 다음에 선지자보다 더 훌륭한 자다. 그리고 뭐라 그러세요? 내 사자다. 내 사자. 그 다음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전무후무한 자다. 가장 큰 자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죠. 어, 그러면서 사람들은 이제 요한복음 일 장 이십칠 절과 삼십사 절에 보면 그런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 그러세요? 한번 볼게요. 시작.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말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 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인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에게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 자, 이 예수가 누구이신 걸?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누가요? 세례 요한이. 이 세례 요한은 메시아로 백성들이 알고 있었던 당대 최고의 예수님도 전무후무한 자다라고 칭찬했던 그 사람이. 근데 마가복음 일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예, 이 말씀이 또 있죠. 시작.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그러니까 나보다 능력 많으시고 나는 신발끈 풀기, 이게, 이게 종들이 하는 일이거든요. 주인의 신발끈 푸는 걸. 나는 종도 못 된다. 그분, 그, 그만큼 그분은 능력이 많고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이게 요한의 증거입니다. 계속 시작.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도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네, 저렇게 해서 예, 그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는 자. 그래서 요한이 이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증거를 쫙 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예, 예수님께서 스스로 증거를 하시죠. 예수님이 뭐로 증거하셔요? 예, 거기 보면 삼십육 절 예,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육 절 시작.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 그러니까 내가 하는 그 역사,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그 역사, 삼 년 반 동안 베푸신 그분의 말씀, 그분의 삶, 그분의 이적과 기적, 어, 온 인류가 다 한 것보다 더 많은 일들을 삼 년 반 동안, 그러니까 잠시 잠깐 말씀하신 것들을 온 인류가 몇천 년 동안 먹고 살아요.
이런 사람은 없었어요. 인류 속에. 이렇게 짧게 삼 년 딱 말하는데 이 말씀을 온 인류가 파서 몇천 년간 먹고 사는 그런 분은 인류 속에 없었어요. 다른 사람은 안 돼요. 공자도 부처도 이 마호멧도 안 돼요. 딱 삼 년. 그분의 삶, 그분의 언어, 그분의 기적, 이적. 예. 그, 그게 증거하시는 거예요. 당신의 말씀, 기록한 게 신약 성경이잖아요. 그분의 말씀을. 그 다음에 그분이 마지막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 기적. 무덤이 없잖아요. 무덤이 없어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그 증거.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도 흉내를 못해요. 인간은. 다 무덤이 있거든. 예, 다 무덤이 있어요. 근데 이분은 없어요. 시체가 있어가지고 그 시체를 어디 어느 나라에서 요 조각이 있고 어느 나라에서 요 조각이 있고 그래서 그거 막 메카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이거 막 섬기잖아요. 그 시체거든요. 그 조각. 근데 예수님은 그게 없어요. 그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그 그리고 이제 어, 이 이제, 이제 우리들이 이제 이게 이제 주님의 자증적인 자증적인 주님이 스스로 증거하신 증거들이고 이게 이제 세 가지예요. 주님에게 영생이 있으신 걸 알려주는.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마지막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는 증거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예수님이 구원자시고 예수님이 역사 속에 오셨고 그분이 진리시다라는 걸 증거할 수 있는 기준이 뭐냐면 역사 속에 왔다라는 거는 여러분 예수 그러니까 인류의 사 대 스승이 누구예요? 인류의 사 대 성인. 인류의 사 대 성인? 예, 예수님, 예, 석가모니, 뭐 마호멧, 뭐 소크라테스나 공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인류에 왔, 오셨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게 예수님이 전설같이 신화같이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인류에, 인류에 왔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역사의 주인공이셔요. 에이디와 비씨의 기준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 이거는 이거는 의심할 수 없는 증거잖아요. 에이디와 비씨의 기준, 이게 역사의 기준, 증거, 오셨던 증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에게 각자 생일이 있잖아요. 그 생일, 그 생일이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 이후로부터 천구백오십팔 년 팔월 십오일 생이라는 뜻은 예수님 이후로부터 내가 천구백오십팔 년째 되는 오월 십팔일째 태어난 존재다라는 의미예요.
<laughs> 그게 내 생일이, 그러니까 여러분 각자 생일이 있잖아요. 그 예수님이 계셨다라는 뜻이고요. 그분이 앞에 말한 증거들로 인해서 그분이 아, 메시아고 그리스도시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속에 그 예수께서 우리의 구주신 것을 믿는 믿음이 있고 우리의 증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그분을 붙들고 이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죠. 예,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을 주님께서 많이 새겨놨어요. 근데도 안 보여요. 다른 거에 빠져 있어서. 근데 이제 믿음의 백성들이 같이 나누고 전하고 사랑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 환우들, 또 고난받는 분들, 또 연로하신 분들, 그리고 성, 선교사님들, 다음 세대들, 또 이렇게 출타자들 기억해 주시고, 어, 예비된 영혼들, 그리고 여러분 계속 품고 있는 태신자들, 그리고 장결자들, 그 둔촌동 시대를 위해서 또 여러 가지 행사를 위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붙들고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